아, 알람 때문에 끊겼어요. 준이야, 아니야, 아니야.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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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아빠 와, 아빠 와. 아빠 와. 응. 아빠 와. 아빠 옆에 앉아있어. 이렇게 책 줄게, 아빠. 그래서 사람들은 이 사람들을 와, 너 정말 대단하다. 정말 대단한데 근데 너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서 물어보고 그러면서 아 그래? 사람들이 막 띄워주면 기분이 업돼가지고 나는 당연히 이렇다고 생각하지 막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정말 그러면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너무 좋겠다. 사람들도 너를 막 지지할 거야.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너를 막 따를 거야. 그럼 네가 앞에 선두에 서서 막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막 이렇게 사람들이 꾸죠. 이게 유혹이죠, 유혹. 유혹이고 악마의 속삭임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가 살면서 이런 속셈을 잘 알아차려야 됩니다. 사람이 살면서 사람이 사람을 세워주는 일에는 경우는 많죠. 많은데 그게 그 사람의 엄청난 뜻을 지지해서 하는 경우보다는 이렇게 자기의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사람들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자기보다 지식이 떨어지고 지능이 떨어지고 무식한 사람들을 찾게 되죠. 왜? 조종하기 쉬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예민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를 높이시는 거는 하나님이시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를 높이시기도 하는데 그거는 우리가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보고 기도를 열심히 하고 찬양을 열심히 불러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영적인 감각이 깨어 있어서 사람들이 나를 세워주려고 할 때 이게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 알게 되죠. 그리고 제일 먼저 그런 느낌이 오면 하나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아빠도 이제 이번에 대학원을 가는데, 가는 게 아니죠. 신청을 해놨는데 이게 사실 공부는 하기 싫고 놀고 싶은데 가긴 가야 되겠고, 그래서 일단 이게 하나님이 시키는 일인가 아닌가 고민하다가, 그러면은 하나님 뜻이 아니면 저를 제발 좀 떨어뜨려 주세요. 저는 사실 공부하기 싫습니다. 열심히 기도를 했죠. 그래도 붙으면 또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어렵고 우린 거의 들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 달라고 열심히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죠? 우리를 세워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실 때 우리가 빛나는 자리에 설 수 있지, 인간이 인간을 세우는 자리에는 욕심과 계획과 <laughs> 알았어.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사람이 사람을 세워주려고 막 그러면 우리는 한 번쯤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laughs> 그랬어? 아, 그랬어. 그리고 여기서 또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도 뭐 <laughs> 일로 와. 재밌어. 아빠랑 노는 거 너무 재밌어. 부활해서 또 여기서 뭐 이미 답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딱히 할 말은 없습니다. 아빠는.
아빠는 조용.
그런데 여기서 뭐 이제 부활은 이거는 패스하겠습니다. 아빠는 패스하고, 우리가 오늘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그거였습니다. 뭐였죠? 오늘의 중요한 내용은 뭐였습니까? 사람은 하나님께서 세우는 것이지 인간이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들의 유혹과 그 위선적인 속셈을 알아차려야 됩니다. 그걸 알아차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예배 시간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뒤집겠다고 떼쓰지 말고, 응? 성경을 열심히 읽고 찬양을 열심히 부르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항상 어떤 좋은 일이 생기거나 나쁜 일이 생겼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는 우리 고석준 성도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자, 기도합시다.
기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석준이와 함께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석준이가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석준이보다 더 뛰어난 나쁜 놈과 더 교활한 나쁜 놈, 이런 석준이를 이용하려고 하는 세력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주님께서 석준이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석준이에게 지식과 지혜와 현명함을 주셔서 우리 석준이가 그런 사람들의 꾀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시옵소서. 그렇기 위해서 그렇게 꾀에 넘어가지 않으려면 우리는 오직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기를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평생에 세상의 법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도가 가장 중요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오직 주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셔서 우리 석준이가 석준이의 모든 지혜의 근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올 것이고, 삶의 결정에 있어서는 오직 주 예수님의 방법대로 우리는 결정하고 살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석준이에게 지혜와 지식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큰 머릿속에 많은 성경의 말씀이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그렇게 하여서 사람들을 이용해 먹는 사람들을 에게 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런 사람들의 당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오늘도 우리 가족들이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석준이 할머니, 할아버지, 고모, 삼촌, 숙모, 엄마, 아빠, 또 이 영상을 어쩌면 보고 계실 석준이 고모 할머니 맞나? 하여튼 막내 고모 할머니 모두 몸과 마음이 건강하기를 소망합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해져서 하나님을 더욱 기쁘게 만나고 매일 만나고 매 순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항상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세요. 주님, 우리는 매일 주님 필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매 순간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매 순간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하여 주세요. 우리 특별히 우리 병준이 아이를 갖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좀 곧 있으면 좀 더 좋은 환경으로 이사를 가고 좋은 환경이 되는데, 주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우리 병준이에게 예쁘고 건강한 아이를 선물해 주셔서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석준이가 오늘도 하루만큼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루가 지나는 것만큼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laughs> 아이, 잘 써있네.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 맞다. 오늘 지영이 이모네 놀러 가는데 가서 또 재밌게 놀다 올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우리 가족이 행복한 하루 보내게 해주세요. 주님, 모두 모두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이 주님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래서 끝. 아이고, 아이고.